주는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받는 데 감사하라. 무주상보시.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베풀고 나면 그 행위에 마음을 두게 됩니다. 내가 해줬는데라는 생각은 어느새 기대가 되고 그 기대는 때로 실망으로 이어집니다. 부처님은 이런 마음의 흐름을 꿰뚫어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. 주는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받는 데 감사하라. 주는 행위는 바람처럼 흘러가야 합니다. 내가 베풀었다는 생각조차 내려놓을 때 그것은 진정한 보시가 됩니다. 반면 누군가의 자비를 받았다면 그 은혜는 향기처럼 오래도록 마음에 머물러야 합니다. 받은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듭니다. 기대 없는 나눔 속에서 자비는 피어나고 집착 없는 마음에서 평화는 자랍니다. 베풀고도 잊을 수 있는 사람, 받고도 오래도록 감사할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곧 수행자이며 그런 삶이 곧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입니다.